네, 안녕하세요. 그 스마일게이트 엔터테인먼트에서 어, 스마일게이트 엔터테인먼트가 시작할 수 있었던 크로스파이어 아이피의 차기작들을 총괄하고 있는 부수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앞서 발표를 보면서 제가 이제 좀 하나 부러웠던 게 있는데요. 여기 계신 분들이 이제 뭐 각자 개인 차이는 있겠지만 영화, 음악 이런 것들을 이제 소비를 하실 텐데, 어, 그런 것들에 비해서 이제 그런 컨텐츠들에 비해서 매출 부분은 상당히 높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지만 게임이 해외에서 어떤 현상들을 벌이고 있는지, 뭐 심지어는 한류라는 키워드와 연결이 잘 안 되는 컨텐츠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내용은 아, 게임이 단순히 이제 매출만 많이 버는 게 아니라 해외에서 한류 문화로서 어떤 기능들을 하고 있는지 좀 재밌는 사례들만 좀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그에 앞서서 이제 스마일게이트가 국내에서는 좀 인지도가 낮은 편입니다. 국내에서 게임이 이제 좀 어, 안타깝지만 잘 안 됐었고 그 해외를 빨리 나가게 됐었는데요. 어, 어떤 회사인지 간략하게 좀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이천이 년부터 창업주분께서 이제 개발을 시작을 하셨고요. 이천칠 년에 이제 오 년 동안 개발을 해서 한국에 이제 서비스를 했지만 어, 한국에서는 이제 경쟁작들에 밀려서 좀 잘 되지는 않았습니다. 아쉽게도. 그래서 이제 다른 회사들에 비해서 좀 빠르게 해외 진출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강제적으로 좀 일찍 하게 됐고, 어, 중국, 베트남, 필리핀 이 삼 개국을 필두로 해서 아시아 진출을 이천팔 년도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한 십삼 년간 서비스를 이어오고 있고요. 어, 이천십삼 년, 십칠 년에 그 피크 시점을 맞이하면서 여러 가지 이제 실적들을 좀 거두기를 했습니다. 어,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내용은 그 위에 카테고리에 보시면 이제 게임 서비스는 아실 거예요. 뭐 직접 해보지 않으셨어도 게임이라는 게 요즘에 뭐 핸드폰 보급에 따라서 많이 이제 경험하고 계신데, 어, 저희 회사는 게임으로 많은 매출을 버는 게 일 차적인 목표인 회사지만 장기적으로는 아이피로 문화를 만드는 게 목표인 디즈니, 한국의 디즈니를 목표로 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그런 노력들을 한 십여 년 전부터 이미 해왔고 일정 부분 성과를 이루고 있는 부분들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가장 큰 축이 하나가 e스포츠고요. e스포츠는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근데 이제 디테일을 보시면, 어, 해외에서 이루어지는 e스포츠는 좀 많이 결이 다릅니다. 그리고, 어, 우측에는 게임 아이피를 근간으로 해서 저희가 이제 인기가 있는 지역들이 있는데 해당 지역에서는, 어, 게임을 하지 않아도 저희 게임을 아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영화나 드라마 또 테마파크 같은 것들로 현지의 문화를 저희가 이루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게임 매출을 많이 높이는 거에 국한되지 않고 어, 한 십 년 전에 저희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올림픽을, 올림픽을 십 대들이 더 이상 많이 보고 있지 않다. 십 대들은 유튜브를 오히려 많이 본다는 거죠. 그래서 그 십 대들을 방황하는 거를 저희가 어디다 한번 모아보자. 그래서 e스포츠라는 거를 그 당시 좀 초기 단계였는데 e스포츠라는 플랫폼이 적합하지 않나라는 생각에 저희가 이제 전 세계 십억 정도의 회원을 보유하고 있는데 각 국가별로 저희가 예선전을 치르면서 반년 동안 한 십억, 십만 명 정도가 예선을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의 결승전을 위해서 반년 동안 e스포츠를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 지금은 대표 언어 권역은 십일 개 권역에서 e스포츠를 진행하고 있고 참여 대상국은 한 팔십 개국 정도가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주로 이제 좀 아시아, 서, 동유럽 이쪽에 좀 많이 치중이 돼 있습니다. 어, 해당 e스포츠를 이런 규모로 진행할 수 있게 된 배경은 당연히 이제 유저 풀인데요. 저희가 현재 그 회원 수는 십억 정도 보유하고 있고, 어, 지금은 이제 좀 십, 서비스 십삼 년째이기 때문에 좀 번아웃이 됐지만 최고 시점에서는 동시 접속자 팔백만 명을 기록을 해서 전 세계 기네스북에 등재가 돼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단일 게임 하나로, 어, 현재 번아웃된 상태에서도 전 세계 매출 사 위를 차지하고 있고 현재까지의 누적 매출은 십이조 정도 네, 발생을 했습니다. 뭐 제가 알기로는 단일 게임 하나로 이 정도의 매출을 발생시키는 게임은 서구권, 아시아권 통틀어서 손에 꼽히는, 어, 적은 숫자고요. 그만큼 희소성이 있는 아이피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e스포츠란 현장에서 어떤 느낌이냐면요. 어, 무섭습니다. 각 국기를 들고 선수들이 자기의 국가를 젊은 혈기로 응원을 하고, 어, 중국 같은 경우는 저희 게임에 그 좀 잘 되는, 아주 잘 되는 시장이기 때문에, 어, 중국 선수들이 대부분 일 위를 하는데, 어, 한번 일 위를 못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날 제가 이제 중국 출장 중이었는데, 어, 갑자기 핸드폰에 긴급 알람이 뜨더라고요. 중국 선수들이 탈락했다. 그게 어떤 파급 효과가 나왔냐면 그 정규 뉴스에서 중국이 졌다 하면서 뉴스가 나오고, 어, 대서특필이 되면서 상당히 이제 좌절감을 표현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올림픽에서 있었던 현상들과 유사한 현상들이 이미 이제 발생을 하고 있다라는 게 상당히 무섭고 재밌게 느꼈습니다. 어, 그런 e스포츠의 현장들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짧게나마 제가 영상으로 한번 모습을 비춰드리겠습니다.
그 e스포츠에 참가하는 선수들의 마음가짐을 보면요, 올림픽 선수들보다 훨씬 더 치열합니다. 왜냐하면 어, 프로리그이고 그만큼 상금이 높기 때문에 어, 해당 선수들은 인생의 반전, 터닝 포인트를 노리고 한 번을 우승을 하기 위해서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그 십 대들만의 그 올림픽이라고 할 수 있을 만큼 뜨거운 열기를 갖고 있고요. 이천십삼 년부터 지금까지 쭉 해년마다 진행을 해오고 있습니다. 어, 코로나가 터진 시점 이후에는 온라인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 최근에는 저희가 이제 좀 계속 유저풀이 넓은 지역에 있기 때문에 전 세계 최초로 이제 e스포츠를 하는 게임들이 있긴 한데, 저희가 최초로 이제 아프리카 대륙까지 좀 진출을 해서 현지에서 대회를 개최하기도 했습니다. 어, 중국에서는 특히나 저희가 대부분의 이제 매출이 상당 부분 이제 중국에서 나오고 있는데, 중국에서는 어, 저희 게임을 하지는 않지만 저희 게임을 모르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문화를, 현지의 문화를 좀 더 녹여보자 해서 이제 드라마를 제작을 했고요. 어, 헐리우드 제작사들과 같이 참여를 해서 역대 제작비로 진행을 했습니다. 어, 해당 드라마가 이제 중국에서는 공전의 히트를 기록을 했고, 어, 조만간 이제 한국 왓챠 플랫폼에 출시가 될 예정이기 때문에 그 왓챠 플랫폼에서 이제 출시할 예고편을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零八年的萧峰给我寄出一张明信片，一九年的我就真的能收到，也就是他只要阻止你去做那件事情。
그 앞서 보신 드라마는 이제 중국에서 지난, 어, 출시가 된 지 이제 얼마 되지 않은 드라마고요. 해당 드라마를 만들게 된 계기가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아무래도 전 세계 서비스를 하고 있다 보니까 주요 국가들에 대해서는 저희가 시장 조사나 이런 것들을 많이 해서 알고 있지만, 또 해외에서 보는 저희의 이용 가치, 오히려 이제 국내에서는 좀 인지도가 낮다 보니까 관심이 없지만 오히려 헐리우드의 유명 제작사들이 중국 진출을 하고 싶어 할 때 아이피를 활용하는 것이 성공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면서 저희 쪽에 저희가 뭐 콜을 보내지도 않았는데 소니픽처스, 워너브라더스 같은 우리가 극장에서 보는 메이저 필름을 만드는 그 제작사들이 저희에게 러브콜을 보냈고 중국 진출을 한번 같이 해보자. 그래서 어 분노의 질주라는 이제 영화라든가 그런 유명한 영화에 참여했던 스태프들 그리고 소니픽처스가 선택이 돼서 지금 영화를 헐리우드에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수년 안에 전 세계 동시 개봉을 하는 것을 목표로 영화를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앞서 보신 드라마는 어, 청소년기에 저희 게임을 통해서 성장했던 친구들이 이십 대 때 누구나 사회에서 겪는 그 고통들을 극복해내는, 게임으로 극복해내는 성장 드라마인데요. 어, 누적 조회수가 십팔억 오천만. 그러니까 중국 인구수로 보시면 중국 사람들 웬만하면 한 번씩은 다 봤다는 얘기입니다. 그 정도의 이제 공전의 히트를 기록을 했고, 동장르 스포츠 드라마에서는 역사상 최고의 일 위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중국은 가보시면 대도시에 어, 중국의 특성인데요. 테마파크가 상당히 많습니다. 여행들을 되게 좋아하는 국가 특성이 있는데 또 여행을 나가기엔 반대로 어렵기 때문에 뭐 프랑스의 미니어처 테마파크라든가 이런 것들이 중국에 상당히 많거든요. 그래서 테마파크 산업이 국내에 비해서는 상당히 호황되는 산업이고, 그 테마파크를 하려면 어, 국가 네임밸류에 해당되는 아이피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좀 도전 삼아서 테마파크를 개설을 해봤고, 뭐 가족들끼리 놀러와서 음식도 먹고 술도 먹고 뭐 영화도 볼 수 있고 브이알 게임도 할 수 있는 종합 쇼핑몰이고요. 어, 해당 중국에서 테마파크 동류 산업군 중에서 티켓팅 파워 삼 위를 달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 코로나 때문에 저희가 이제 확장은 잠시 주춤한데 어, 상하이라든가 수저우 같은 대도시 위주로 지금 오픈을 이미 한 상태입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게임 아이피는 이런 기사들을 제가 많이 보고 있습니다. 어, 음악, 뭐, 그러니까 인-, 꼭 매출이 전부는 아니지만 매출로만 봤을 때에는 나머지 한류를 합친 것보다 크다. 하지만 인식이라든가 인지도에서는 그에 미치지 못하고 있거든요. 뭐 여기 계신 분들도 자녀분들이 게임을 하면 일단은 좀 말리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저희 게임 회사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녀들이 게임을 하면 말립니다.
어, 저희 스스로도 이제 그 저희도 한국이니까 그 인식에 저희도 빠져 있는 거죠. 근데 저희는 그거를 해외에서부터 타파를 해나가고 있습니다. 해외에서는 젊을 때 인생 한번 걸어보고 참여하고 싶은 스포츠의 아이피고, 또 전 가족이 모여서 함께 볼 수 있는 드라마의 주제가 되기도 하고, 가족들이 오프라인에서 여행 대신 가볼 수 있는 오프라인 테마파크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런 것들이 저희 회사에서도 계속 발생하고 업계에서도 계속 발생을 하려면 한국에서 가장 필요한 것은 인식 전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게임은 돈이 된다 해서 넘어서서 문화가 될 수 있다. 그런 인식들이 발생한다면 뭐 뒤따라서 어 개발자를 하려고 하는 학생들도 많이 늘어날 것이고, 또 규제들도 효율적으로 많이 바뀔 수 있을 것이고, 뭐 선순환이 되면은 국위선양에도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면 미래에는 어 매출이 많은 산업이 아니라 한류를 이끄는 산업으로 더 발전을 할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네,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